네, 안녕하세요. NCT 도재정의 도영입니다. 지금부터 NCT 도재정의 Time Attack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재정에서 내가 맡은 담당의 수식어를 넣어 인사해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도재정의 도를 맡고 있는 도영입니다. 네, 이번 앨범을 세 단어로 표현한다면 향수, 섹시, 청순? 응? 내가 생각하는 타이틀곡의 하이라이트 구간은 손목 위에 난 여기죠. <clears throat> 내가 생각하는 타이틀곡의 하이라이트 안무는 여기 이거죠. 손목 위에 난 여기죠. 그리고 타이틀곡 제외 내 최애 수록곡은 안녕. 그래서 오늘도 결국 다 참아내고 이런 게 있습니다. 세상에 어떤 걸로도 향을 만들 수 있다면 만들고 싶은 향은 저는 구름으로 만들고 싶어요. 네. 빨리 빨리. 단 하나의 향만 맡을 수 있다면 맡고 싶은 향은 저는 갓반 수건? 네. 나만의 향수 뿌리는 법은 저는 일단 칙칙칙칙 하고 거의 목 위주에 많이 뿌리는 것 같아요. 네. 정우에게 칭찬 세 가지. 정우야, 넌 정말 우리 팀의 분위기 메이커이자 그 뭔가 진중한 분위기도 유쾌하게 만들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있고 너무 귀엽고 그리고 생긴 게 귀여워. <laughs> 컴백을 기다린 시즈니에게 한마디. 정말 저희가 핫하게 데뷔를 하게 됐는데 도재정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또 저희 세 명이서 한 마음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하나 되게 진지하고 성심성의껏 준비했으니까요. 음악 그리고 무대뿐만 아니라 준비한 모든 콘텐츠들 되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사랑과 관심 그리고 응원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역시 난 성공했어.